오늘은 마가복음 5장 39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39절 한 절입니다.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아멘. 본질을 보시는 예수님입니다. 이 예수님은 야이로와 함께 그 야이로의 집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은 딸이 죽었다고, 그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하면서 슬퍼하고 애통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39절 말씀인 것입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눈앞에 벌어진 그 현상만 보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그 딸이 숨이 끊어졌으니까 당연히 죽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현실보다도 본질을 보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죽은 아이를 잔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아이가 그 자리에서 다시 살아날 것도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마지막 날에 성도들의 부활을 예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에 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장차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잔다고 하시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도 보면 마지막 나팔 소리에 자는 자들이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부활의 소망을 안고 믿음의 행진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부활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절망스러운 상황, 또 힘들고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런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주저앉지 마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는 다시 소망 가운데 일어나서 부활의 새 생명을 누릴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새 생명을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때로는 죽은 것 같은 그러한 이제 문제 속에 또 고난 속에 처할 때가 있고 절망 가운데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현상을 보며 두려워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 본질을 보며 다시 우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 다시 우리는 새 생명을 가지고 부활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성령님이 동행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성령님께서 그들의 환부에 손을 얹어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어서 예수님 안에서 건강을 회복하고 영적으로도 주님 은혜 가운데로 더 깊이 들어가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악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어서 손대는 일마다 형통하며 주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